단호하게 없어요. <laughs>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어요.
가능하다고 생각해요.
음.
썸 단계는 아닌 딱 그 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.
바다가 얼마나 멀어요? <laughs> 자, 이거 이거 죽여, 이거 죽여.
<laughs> 일, 일박이 있어야 되는, 아.
우리 뭐 서해 바다를 갔다 올래인지 이게 약간 중요하거든요.
<laughs> 제주도 바다 볼래?
어, 어, 제주도 바다인지 동해 바다인지.
<laughs>
<laughs>
바다의 놀이공원?
바다랑 놀이공원은 이제
그럼 이만.
왜 굳이 나랑은 안 가고 걔랑 가는?
바다는 뭔가 상상하게 만든다. 물에 들어갈지, 노을빛을 보면서 손을 잡고 걸을지, 이제 술 한 잔 조개구이와 함께 먹을지, 일박을 할지.
뭐 사진도 찍어줄 거고 뭐 밥도 먹을 거고 뭐도 할 거고. 이거 바다는 최...
물장난 좀 치고 고기 좀 구워 먹고 조개구이 막.
아, 막 아, 물장, 물장난 들어가면 더 싫어.
<laughs>
옷도 나중에 갈아입어야 될 거고 비치웨어 있을 거고 <laughs> 여자가 물에 들어갔다 나왔어. 막 옷이 비쳐.
오, 어머나 너 뭐야?
막 와, 씨, 이거 안 돼.
이러. <laughs> 나는 놀이공원이 싫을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안 돼.
흔들다리 효과?
그 떨림이 놀이기구 탄 떨림이 아닌데 내가 걔한테 떨리는 줄 아는 거야.
그래. 어, 어.
걔가 착각을 하면.
갑자기, 어, 같이 로, 롤러코스터 타다가, 아!
근데
하다가, 아,
무서울 때 떨림이 진짜 떨림이라고 착각한다고 막. 그 롤러코스터를 탔어. 응. 와, 손을
최악은 저기 인천 월미도 앞바다 둘이 가서 둘이 거기서 바이킹 타는 게 제일 최악이야.
아, <laughs> 두 개가 섞인 거야?
<laughs> 어, 두 개가 섞인 거 제일 최악이야.
그런 말이 있죠. 이성이랑 술과 밤이 있으면 친구는 없다는. 밤, 술, 이성이 있으면 난 진짜 친구 없다고 생각해. 둘이 술 한잔 하면서 아 어지러워.
실례합니다.
아, 아 캔맥 먹었는데 어, 아 캔맥 먹고 어지러워?
<laughs>
이거는 <laughs>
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남자친구를 믿는다면 그냥 술 한 잔 마시고 그냥 친구들끼리 놀듯이 에스엔에스는 약간 나 바라는 식으로 과시하는 그런 느낌이라서
응, 응. 그치, 그치. 응.
특히나 내가 모르는 내용을 올린다? 넌 모르지? 약간 최악인데. <laughs> 어.
어.
어,
동시에 같이 바다 갔다 온 걸 이렇게 올린다? 그럼 난 뭐야? 내가 세컨인가?
어 싫어. 나는 싫어. 둘 다 싫어. 첫사랑이 싫습니다.
저는 첫사랑이요. 짱친은 어쨌든 자기 피셜 친구인 거니까 첫사랑은 자기 입으로도 첫사랑이라 말할 정도로 자기가 되게 좋아했다는 건데.
음.
첫사랑은 첫사랑이야.
좋아.
내 남자친구가 그 여자애를 좋아했었어.
그치, 그치. 그 막 벚꽃 휘날리는 딱 그런 멜랑콜리한.
첫사랑이 그 단어 자체로 싫어 그냥.
아, 음.
첫사랑이야. 그것도 사랑이거든. 지났고 뭐 상관없어. 그냥 첫사랑 단어부터 싫어.
어.
첫사랑이라고?
말로라도 네가 첫사랑 해줘야지. 내가 첫사랑이 있었는데.
<laughs> 그러면 안 되나?
그치.
너무.
매일 카톡한 짱친은 그냥 아 쟤랑 매일 카톡하는구나, 쟤 친구구나 이러고 넘어가면 되는데 첫사랑은 약간.
맞아.
나는 전 여친.
왜?
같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그년 그 애랑 했던 거야.
아, 그 ex?
썸은 썸만 탔어. 나랑 뭔가 관계 진전이 없었어.
응.
전 여친은 손도 잡고 뭐 뽀뽀도 하고 하고 했을 테니까 싫어요.
음. 근데 나, 응.
나는 썸.
아 진짜?
썸일 때 환상이 많다고 생각해.
음.
서로에 대한 환상이 잔뜩 있는 상태에서 흐지부지 된 거죠.
음.
또 남자애들은 자기가 몰랐던 여자애 더 나랑 헤어지면 쟤랑 사귈 수도 있잖아.
네.
여지가 있다는 게 싫어.
술을 자주 먹나요, 그 친구가? <laughs> 술을 얼마나 자주 먹나요?
디테일하게.
엄마한테도 주에 네 번 전화 안 할 것 같은데 그 사람. 그 정도면. 술 먹고 엄마한테 전화 안 할 거면서 왜.
그치. 아,
<laughs>
싫어. 둘 다 싫어.
참 매일이 너무 싫지 않아?
어, 매일이 싫어.
그 매일이 너무 싫다.
나는 안 만나나? 걔는? 맨날 집 같이 가다가 어, 야, 그냥 출출하지 않냐?
술 먹고 전화를 하는 거는 자기 의지잖아. 술 먹고 전화하면 걔가 뭔 소리를 할 줄 알고. 심지어 약간 어? 갔다고. <laughs>
술 먹고 전화해서 땡땡아 너 지금 가은이랑 만나고 있지. 근데 사실 내가 너 더 오래 좋아했다?
어, 싫어.
내가 뭐 보내줘야 돼 걔를?
취중진담이야 그거 방금?
그러니까 취중진담인 거야.
와.
술만 먹으면 내 남자친구가 생각나니까 전화하는 거야.
감히 상상도 안 해본.
어, 시, 현실이잖아요?
<laughs>
둘 중 뭘 하는 순간 그냥 <laughs> 백년해로해.
어.
평생 둘이 살아. 너네 둘은 사회에 풀어놓으면 안 돼. 둘이 그냥 그렇게 살아. <laughs>
단둘이 한 거 그냥 커플 때문에 다를 게 뭐야?
나 걔랑 우정링 맞추기로 했어. 우정템이야. <laughs> 이러면.
근데 별명도 싫어. <laughs> 솔직히 말해 별명도 싫어. 아니 왜?
남사친 여사친 사이에 애칭이 어떻게 생기는 거지?
그니까.
나의 캔디.
아.
<laughs> 나의 사탕.
야, 그거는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불러주길래 걔한테 그 정도까지 불러줘?
어.
<laughs> 그리고 예를 들어 애칭도 아, 내 여자친구 왔어 이랬는데 갑자기 막 민수가 저기서 걸어와. 근데 민수 보고 우리 귀염둥이 왔어! <laughs> 둘 다 싫어.
둘 다면, 아, 둘 다 이건
둘 다 싫어.
다 싫고요. 다 싫어요.
남친 옆에 그냥 여자가 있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.
응.
여사친, 전 여친, 왕따였어. 그냥 자기 혼자 놀았으면 좋겠어.
<laughs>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 설정까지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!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안녕!
안녕.
이런 남자 만나지 마세요.
만나지 말아요.